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뇌는 그냥 복잡한 컴퓨터일 뿐일까? 아니면 그 이상일까? 우리가 흔히 뇌를 신경세포의 집합체, 기억과 사고를 담당하는 장치라고만 생각하곤 하는데요. 사실 뇌는 그보다 훨씬 깊은 비밀을 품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비밀, 바로 우리 안의 신성을 깨우는 뇌에 숨겨진 힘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일. 인류의 오래된 질문. 사람은 언제나 나는 누구인가? 라는 질문을 던져왔죠. 플라톤은 인간 영혼이 이데아 세계와 연결돼 있다고 했고, 불교에서는 본래의 깨달음을 이야기합니다. 동서양을 막론하고 공통된 메시지는 분명해요. 인간은 단순한 육체가 아니라 내면의 신성을 품은 존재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단순히 몸과 뇌로만 설명할 수 없는 무언가가 우리 안에 있다는 거 느껴본 적 있으신가요? 이. 뇌과학이 밝힌 신성의 흔적. 이제 과학으로 가볼까요? 최근 뇌과학은 흥미로운 사실들을 밝혀내고 있어요. 전두엽은 자기 성찰과 도덕적 판단을 담당해서 우리가 의미를 찾고 윤리적으로 살아가도록 돕고, 측두엽과 편도체는 종교적 영적 체험과 밀접하게 연결돼 있다는 연구가 있습니다. 실제로 명상을 할 때 뇌의 특정 부위가 활발해지면서 자아와 우주의 경계가 사라지는 체험을 하기도 하죠. 그리고 뇌파 연구를 보면 알파파와 세타파가 깊은 명상이나 창의적 순간에 강하게 나타납니다. 즉, 신성은 추상적인 개념이 아니라 우리 뇌에서 실제로 경험될 수 있는 현상이라는 겁니다. 삼. 신성이란 무엇인가? 그렇다면 신성이란 뭘까요? 저는 이렇게 정리하고 싶어요. 첫째, 영적 잠재력. 우리는 자기 초월적 경험을 통해 삶의 의미를 넓힐 수 있습니다. 둘째, 창조력. 예술, 과학, 기술, 철학의 모든 발전은 내면의 불꽃에서 시작되죠. 셋째, 조건 없는 사랑. 단순한 호르몬 반응을 넘어 우리 뇌는 깊은 유대와 자비를 가능하게 합니다. 결국 신성은 멀리 있는 신의 영역이 아니라 우리 안에서 깨어날 수 있는 내적 힘이에요. 사. 현대 사회와 신성의 위기. 그런데 문제는 현대 사회가 이 신성을 가리고 있다는 거예요. 스마트폰 알림, 끝없는 경쟁, 경제적 불안. 이런 것들이 뇌를 끊임없이 소모시키고 있습니다. 더블유에이치오 보고서에 따르면 성인 네 명 중 한 명이 불안이나 우울을 경험한다고 하죠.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야기하는 신성을 깨닫는 일은 철학적 사치가 아니라 사실은 생존을 위한 필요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 신성을 깨우는 방법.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다행히 방법은 이미 나와 있습니다. 명상과 호흡. 매일 이십 분만 해도 뇌 구조가 변하고 집중력과 공감력이 커진다고 해요. 창의적 활동. 그림, 글쓰기, 음악 같은 창조적 몰입은 뇌의 보상 회로를 강화합니다. 공감과 나눔. 누군가를 돕는 행동만으로도 도파민이 분비돼 우리 뇌를 건강하게 만듭니다. 즉, 신성을 깨우는 건 종교적 의식이 아니라 과학이 입증한 생활 속 실천이라는 거죠.
마무리. 여러분, 뇌는 단순히 정보를 처리하는 컴퓨터가 아닙니다. 그건 우리 안의 신성을 발견하게 하고 삶을 더 깊은 의미로 이끄는 통로예요. 혹시 지금 뇌가 여러분에게 이렇게 묻고 있지 않나요? 나는 누구인가? 그 질문에 귀 기울이는 순간 여러분은 이미 신성을 향한 여정을 걷고 있는 겁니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 마음의 작은 울림이 되었으면 합니다.